진짜 이렇게 하는 기다 원래.
하지 마요.
어?
하지 마요.
<laughs> 왜, 뭐?
<laughs> 안녕하세요, 에스홀 이거 하지 마요. 너무 진부하잖아요. 좀 다른 거 색다른 거 좀 합시다, 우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에솔입니다. 하지 말라고?
예, 뭐 생유 이런 거 글로벌답게.
아, 약간 글로벌하게.
그래, 글로벌하게.
아, 글로벌하게 그러면은 Hello.
해라. 아, 어색하다. <laughs>
Hi, my name is S홀. 일단 여러분들 오늘 준비해온 거, 네, 씨발. <laughs> 이발.
이거 편집하지 마요. 이거 씨.
아, 말이 왜 계속 이게 말이 헛나지? 아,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해온 물건은요, <laughs> 여러분들 바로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짜잔. 제가 오늘 준비해와 본 물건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해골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오늘도 매운 거네.
<laughs> 오늘 여러분들 준비해 본 게 뭐냐면요, 매운 과자들의 대특집 다 모여있는 <laughs> 매운 과자 콜렉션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맵다는 이 과자들만 모아서 나온 이렇게 패키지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패키지가 정말 신기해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오늘 침 뱉지 마요. 더러워서 못 뱉겠어요. 아, 진보하지를 못해. 바로 침 뱉고 구토하고 좀 색다르게 좀 합시다 우리도.
존나 짜증난다 지금.
저 얘한테 한 건데 안 그래? 우리 원숭아? <laughs> 너 참 먹었구나.
아, 내한테 한 게 아니야?
<laughs>
도도돌도 설명은 필요 없고요. 바로 하나씩 까가지고 어떤 맛이 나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은 과자가 아래 이건 핫소스네.
칠리 소스?
칠리 소스 비슷한 핫소스 병도 들어가 있고요. 해골 바가지 그림이 <laughs> 해골 바가지 그림이 딱 그려져 있는 이런 물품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다 해골, 다 해골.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 박스에 보니까 이제 또 종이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런 종이가 뭔가 from to 보면은 누구한테 보낸다는 뭐 그런 내용인데요.
뭘 적으라는 건데?
보면은 해골들이 <laughs> 예, 해골들이 예, 영어고 뭐 이래 있네요.
해골. 해골이 있고 나머지는 뭐 영어고
이건 뭐 성분 표시고 일단 보니까 예, 바코드 있고 누가 봐도 너 이거 먹으면 뒤진다, <laughs> 먹지 마라, 아니면 너에게 보낼게, <laughs> 먹고 죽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메모를 쓰라고 이런 식으로 종이가 들어있네요.
또 바코드 있고.
여러분들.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요, 맨 위에 있는 그걸 한번 꺼내볼게요. 보니까는 초콜릿입니다. 여러분들. 초콜릿이네요. 해골 바가지 그림이 있고 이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초콜릿. <laughs> Give me chocolate. <laughs> 일단 냄새를, 와, <laughs> <laughs> 와, 씨. <laughs> 여기 저절로 나온다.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없는 냄새가 나요 지금.
초콜릿 향은 나는데?
초콜릿인데 저는 대충 만든 것 같은. 대충 그냥 막 만든 거 막 맞지? 똥도 아니고 이거 맞지? <laughs> 아니, 니 먼저 먹어봐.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가위보. 야! 진 사람이 뭔가 이거? 이긴 사람이?
뭔 소리, 뭐 개소리, 뭐. 야, 너 개소리 할래? <laughs> 너 죽는다, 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씨발. 맵다 이거. 야, 이거. 와.
아, 이건 아니다.
와, 씨발.
와, 니 쓸데없는 거 자꾸 사올래, 니. 아, 니 맞는다, 니 진짜.
존나 맵다 이거. 와. 아, 잠시만. 물 좀 두고 가야 돼. 아, 씨발.
와, 이거 세다. 아, 못 먹는다, 이거 안 먹는다.
와.
아, 이거 못 먹는다.
입 헹가내라. 와, X나 세다 이거. 아, 장갑 껴야 되겠다. 이 만졌다 눈 만지면 아마 실명할 것 같다 이 정도면. 와. 일단 여러분 존나 세네 이거. <laughs> 와, 개세 이거. 아, 일단 이런 맛입니다.
패스.
<laughs> 와, 패스. 와.
와.
와. 그래서 와. 아.
아, 근데 이거 못 먹겠는데.
야, 아직 많이 남았다. 내가 볼때 한 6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와, 고리띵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상으로는 짧잖아요. 이 제가 지금 다 편집을 하면서 잘라놔서 짧게 느껴지는 건데 지금 저희 한 10분, 15분 정도 계속 쓱쓱거리고 앉아있어요, 지금. 와, 이 세다. 너무 세다, 이거. 제가 볼 때는요, 이 청양고추보다 훨씬 세다. 개하나? 개하나?
아, 이거 하지 맙시다, 앞으로. 아니, 하고 마는 것 중에 좀 맛있는 것 좀 하고 합시다. 와, 맨날 쓸데없는 거 하고.
두 번째 거는 영어로 뭐 적혀 있거든요. 근데 영어기 때문에 과자 느낌이 나거든요. 여기 보면은 칼리나, 칼리나, 칼리나?
카리나?
먹으면 칼있나? 이걸 먹게 되면은 서로 칼있나? 라고 물어볼 수 있을 정도의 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칼있나? <laughs> 칼있나? 니퍼도 있나? 칼있나? 니퍼 있나? 이게 뭐지?
아, 막 그냥 합시다. 와, 내 뭐 영어도 못 읽으면서 자꾸.
기름기가 많다 아닙니까? 먹으면 죽겠다. <laughs> 죽을 수도 있다. 라는 느낌의 그런 과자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것도 한번 오픈해가지고 약간 고추튀김이나 뭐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향은 기름에 튀긴 뭐 그런 향이 나요. 근데 매운 향은 안 나고. 이것도 조금만 먹어보자. 돼지 털이, 돼지 그 비계나 아니면 돼지 껍데기 같은 거네요. 보니까 돼지를 튀겨서 뭐 매운 가루를 묻힌 것 같네요.
<laughs> 맵다.
<laughs> 일단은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못 먹는다.
와, 와,
아, 이 돼지고기 맛은 나는데. 맵다.
와, 방금 나 토할 뻔했다. 느끼하면서 <laughs> 매운 거는 안 매워요. 그렇게 돼지 비계를 튀겨서 먹으면 느끼하답니까? 그 느끼한 게 확 오지.
매워요. 근데 올게 왔어요.
일단 요 돼지 비계 과자, 돼지 비계 과자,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 될 것 같고요. 존나 맛없네요 이거는 진짜. 맛도 없고 맵고 뭐 진짜 이게 뭐 같네.
우리 계속 먹어야 돼요.
아직도 남아있어서. 그 다음에 라면 땅 같은 요것도 카린나, 니빠, 칠리. 일단 요거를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죽겠네.
이거는 약간 요거는 보니까는 좀 안에 견과류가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맞지? 그 다음에 진짜 맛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 라면 땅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없어 보인다.
이거는 얼마나 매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맵다.
와, 씨. 와, 씨. 와, 씨. 아, 이거 맵다 이거.
이건 아니다. 와, 이게 더 맵네. 초콜릿보다. 와, 확 오네.
<laughs> 와, 매워라.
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laughs>
와, 이거 라면 땅이 아니고 죽음의 땅인데. <laughs> 와, 이 개쩐다 이거. 일단 여러분들 이 제품도 맵습니다.
세다.
와, 세네요. 와.
와, 이 초콜릿보다 더 센 것 같아, 이거는.
아. 자, 다음 거 빨리빨리 하고 빨리 은박지에 쌓여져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카린나, 칼과 뒷발을 준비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이 과자는 지금 모르겠어요. 까봐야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뭐 설명 필요하겠어. 빨리빨리 까갖고 빨리 먹고. 사탕이네 이거. 사탕이 나옵니다. <laughs>
와, 진짜.
우와, 이거 완전히 그 같다. 와사비 그거 같이 모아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색깔만 보면은 이런 형광빛이 나는 거는 나 건들지 마, 손 대면 죽어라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여러분들. 이게 손 대면 죽을 것 같은. 손 대면 바로 죽어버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여러분들 이게 색깔이 <laughs> 이게 위험한 색깔이다. <laughs> 색깔이 위험해요, 여러분들. <laughs> 뭐가 들었네, 여러분들. 안에 뭐가 씨앗 같은 게 들어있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안쪽에 무슨 씨앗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안에 보면 맞죠? 안에 뭐 들어있어요. 뭐가 불안하게. <laughs> 와, 화학 약품 냄새나 진짜.
이거 형님 차 정비하면서 맡아본 냄새 같아. <laughs> 엔진오일 아니에요 이거?
그거 엔진오일? 엔진오일 냄새 같기도 하고.
이거 분명 어디서 카세트에서 맡아본 냄새인데?
가스, 에어컨 가스?
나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아 이거.
뭔가 유해 물질이 들어가 있는 냄새가 납니다, 여러분들.
아니다, 카세트가 아니고 화장실 냄새다.
나프탈렌.
나프탈레.
좀약.
일단 먹지 말고 핥아봅시다.
아, 핥아볼게요, 여러분들. 위험한 것 같아서.
위험해.
제가 볼 때는 흡사 부동액을 <laughs> 굳혀놓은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색깔이. 자동차 부동액을 굳혀서 사탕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지금 색깔이. 한번 해보도록 핥아볼게요.
달달한 것 같기도 하고, 맞지?
뭐지 이거?
달지? 희한하네요. 다네요. 아니면 안에 이거 나중에 부사진 거 <laughs> 안쪽에 뭐 숨어져 있는 그거 먹으면 <laughs> 매운 거 아이가?
왔어요, 왔어요. 응, 응.
응? 응? 와, 씨. 와! 와, 씨. 나 알맹이 씨. 아. 와. 와. 와, 씨부리. 안에 이 그냥 사탕이에요. 사탕인데 달달해요. 그래도 괜찮네. 사탕 깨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뭐 알맹이 같은 거를 딱 씹자마자 바로 확 터지네. 와, 와, 개쩐다 이거. <laughs> 이거 나중에 했다가 사람들이 몰래 줘야 되겠다 이거. <laughs> 이거 맛있다고. 사탕, 아니면 차에 몇 개 놔둬야 되겠다. <laughs> 똑같이 사탕처럼 달콤달콤한데 제가 볼 때는 녹여 먹던가 끝까지 녹여갖고 작아질 때쯤 되면 안에 숨어 들어가 있던 이 알갱이, 매운 알갱이를 가요. 와, 개쩐다 이거. 철저하게 몰카를 찍을 수 있는 사탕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아, 우리 형님 계속 먹어야 돼요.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아, 저 못 먹겠는데? <laughs>
와, 이거는 다섯 번째 보니까 이것도 해골 바가지가 그려져 있는 뭐 이런 종입니다. 일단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는 매운 땅콩인데 이게 <laughs> 매운 땅콩이 얼마나 매울지, 저번에 먹었던 우리 그 매운 땅콩 그거보다 더 매운지 안 매운지 한번 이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많이는 안 맵습니다.
응.
조금 매워요. 조금 매운데 우리 그 매운 땅콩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매운 땅콩의 중간 단계 3단계나 2단계 정도의 느낌이 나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막 부어가지고 와 먹는 거 그런 거 원하시죠? 안 할 거예요, 저.
저도 안 돼요.
<laughs> 내가 왜?
아, 우리가 왜?
맛만 본다 했잖아.
<laughs>
<laughs> 여러분들 대망의 마지막 게 나왔습니다. 액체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핫소스랑 똑같이 있는데 이게 뭐 딱히 얼마나 매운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몇만 스코빌이라는 게 적혀 있진 않습니다.
게스도 영어 못 읽잖아요.
뭐 있지? <laughs> 일단은 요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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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believable.
와,
<laughs> Wow,
와, 이거 뭐 냄새 맡아봤는데 이거.
unbelievable. <laughs> 이 핫소스를 저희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맛을 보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찍어보도록 할게요. 듬뿍 찍어서 니도 찍어라. 이렇게 여러분들 찍어놨습니다. <laughs> 일단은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세다 이거.
아, 와, 형님 이제 그만합시다 우리. 우와.
그만한 거 다 했는데.
무식한 놈아, 이 무식한 놈아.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먹어봤고요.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와, 와,
어디서 개소리가 나요. 와, 진짜 근데 죽겠다 형님.
와,
와, 이거 잘못하면 죽겠다. 와, 이건 아니다.
와.